네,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지사님, 감회가 어떠세요?
네. 네, 저희가 이천십칠 년에 대회를 유치하고 지금 육 년간 이제 준비를 해왔거든요. 이 뒤에서 사만 삼천여 명의 청소년들이 모여서 같이 탐험을 하고 우정을 나눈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가슴이 벌써 뿌듯합니다. 네.
음, 네.
지사님, 이게 새만금에서 개최가 된다는 거 전북 입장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기쁜 일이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네, 대한민국의 스카우트 역사가 지금 백 년이 됐잖아요. 작년이 백 년이거든요.
네.
이 백 년 역사에 즈음해서 생일 비슷하게 잼버리 대회가 열리고요. 또 새만금이 시작된 지가 삼십사 년이 됐거든요. 새만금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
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어, 잼버리 대회장 앞이잖아요. 근데 어, 날이 좀 많이 더워요.
맞아요.
어, 있으면서 느껴본 건 어, 땀도 많이 나고 어, 여름에 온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아,
지사님, 이 스카우트 대원들의 온열 관리는 좀 어떻게 잘 준비가 되고 있습니까?
걱정돼요, 좀.
뒤에 보시면은 굉장히 큰 덩굴 터널이 아마 보일 겁니다.
네.
저게 전체적으로 칠 킬로미터 정도의 덩굴 터널을 좀 만들었거든요. 저 안에서 쉴 수가 있고요.
아.
또 몽골 텐트가 다 쳐 있지 않습니까? 몽골 텐트에 대형 선풍기를 두어가지고 최소한, 에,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
네.
더더욱 여기에 잼버리 병원이 설치가 돼서 온열 질환자가 당초에는 병상이 사십 개, 그러나 저희가 백오십 개를 더 설치해서 또 거기서 쉴 수 있도록 하고, 곳곳에 화장실이나 또 샤워장 이런 데 전부 이 냉방기를 설치해서 이 충분히 쉴 수 있는 그런 또 그런 자리들을 좀 마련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아, 저 푸른색 텐트 말씀하시는 거군요.
네.
지사님, 이렇게 잼버리 대회 성공적으로 마친 이후에는 또 새만금의, 부안의, 전북의 위상이 또 달라지지 않을까요?
네, 새만금 대회를 계기로 해서 앞으로 새만금이 전 세계에 알려지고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최근에 새만금이 이 차 전지 특화단지로 지정이 되면서 전 세계 이 차 전지 기업들이 새만금으로 몰려오고 있거든요. 이번 기회에 또 새만금 잼버리까지 더해져서 앞으로 새만금이 전 세계 속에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지역으로 우뚝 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
더 많은 관심 가져달라고 당부의 말씀 전해주시죠.
네, 저희가 준비를 잘 했는데요. 준비했지만 더 큰 성공적인 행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이곳에 십이 일간의 기간 중에 일일 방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꼭 한번 자녀들 또 주위에 있는 분들과 함께 방문하시기를 제가 꼭 권유드립니다. 전 세계 처음 있는 행사 꼭 한번 와보십시오.
네. 네.